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시험이 주는 유익. 성도의 삶은 아무 문제나 도전 없이 순풍에 돛을 달고 항해하는 뱃길이 아닙니다. 종종 밖으로부터 일어나는 성난 파도와 모진 비바람을 이겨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형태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시험 당하는 것 자체가 고난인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이는 시험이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험이 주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첫째, 믿음의 시험은 인내를 만들어줍니다. 성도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당하는 시련과 유혹은 금과도 바꿀 수 없는 인내라는 덕을 생산해냅니다. 누가복음 21장 19절에 예수께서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시험을 통해 부족함이 없는 성품이 만들어집니다. 시험을 당할 때 참고 견디고 인내함으로 주님을 닮은 신앙 인격이 형성되고 신의 성품에 도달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고 하였습니다. 시험을 통해 인내에 이르게 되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그리스도의 인격, 즉 성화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비로소 우리 심령에 세상이 흔들 수 없는 자유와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시험당할 때 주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시험당할 때 우리를 온전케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